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어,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인데요. 어, 우리가 음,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시절에 정말 늘 언제나 다윗과 골리앗 하면 아, 물맷돌을 쳐서 그 골리앗 장수를 죽였던 이야기라고 우리는 어렸을 때 다 그렇게 듣고 자라왔어요. 근데 어른이 되면 아, 정말 그 물맷돌을 가지고 장수를 죽였을까? 이렇게 하면서 별로 어른들은 아, 운이 좋았겠지, 아니면 그날 뭐가 잘 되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른들 설교할 때는 별로 이 본문을 잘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어린이 겨울 성경학교를 어, 하면서 첫째 날 아이들과 함께 나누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그냥 어린 다윗이 골리앗을 어, 물맷돌로 죽였다는 그 말씀에 주안점을 두는 것이 아니고 또 다른 방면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말씀을 택하였습니다. 성경 어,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 에베스 담림에 진침해. 제가 이 절 읽을게요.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을 벌였으니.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엘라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제 전쟁을 벌이려고 이렇게 전열을 벌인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성경에 보니까 우리는 아, 골리앗 장수하면 아, 그 골리앗 장수는 정말 싸움도 잘했고 와, 진짜 힘도 셌고 그는 정말 아무도 당할 자가 없었던 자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그러면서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에 이 골리앗에 대한 설명이 쫙 장황하게 되어 있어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키는 삼 미터가 넘고 지금 자기 몸에 창 하나도 어떤 하나도 다치지 않기 위해서 육십 킬로그램이나 넘는 갑옷을 입고 있고, 자기가 방패를 들어야 되는데 자기가 방패를 들지 않고 방패를 든 사람을 앞에 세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너무나 가, 너무나 이렇게 위선적인 행동이지 않아요? 자기가 장수이고 자기가 싸움을 하려면 자기가 방패를 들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분명히 방패를 든 사람을 앞에 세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자기는 그 뒤에 섰어요. 삼 미터가 넘는 사람이, 안 그래요? 그리고는 뭐라 그래야 됐냐면 싸움을 도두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가 그때가 몇 년도인지 알 수 없는데 천구백구십일 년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 친구가 그때 김학래 임미숙 부부가 어떤 퀴즈 프로그램을 티비에서 방영을 하고 있었을 때인데, 제 친구가 용기 백배하게 그 퀴즈 프로그램에 나가, 나간다고 저한테 그 방청석에 와서 앉아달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내 친구를 응원하는 차원에 그때 엠비씨였는지 티비에스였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때 방청석에 가서 앉았어요. 그런데 제 친구는 이제 그 퀴즈 하는 거기에 앉아있고 김학래, 임미숙 부부가 이제 그 사회를 이, 이제 인도하는 거였죠. 그랬는데 그때 갑자기 어떤 그, 그 하얀 봉을 든 어떤 남자가 나오더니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저, 저희가 앉아있는 그 방청석 거기를 향해서, 여러분, 제가 이거를 올리면 여러분은 박수를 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면 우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이러면서 방송 전에 저희를 연습을 시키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저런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티비로 볼 때는 박수 소리가 와 이렇게 나고 또 어떨 때는 우 이렇게 나는구나. 그때 저는 그렇게 알게 되었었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laughs> 준비하면서 아, 골리앗은 싸움을 할 줄 모르는 사람 같아요. 결국 블레셋 진영 앞에 나와서 그냥 이 폰만 잡는 거예요. 폰만 소리 지르면서, 야, 너 너희들 어, 사울을, 사울을 왕으로 삼은, 인간의 왕으로 삼은 너희들아, 빨리 나와, 나랑 싸움을 붙자, 이러면서 계속 소리를 지르고 사십 일 동안 소리를 질렀다고 성경은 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사사시대의 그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정말 자기네, 자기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뭘 요구해요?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하나님. 저들은 다 왕이 있는데 왜 우리에겐 왕이 없습니까? 우리에게도 제발 왕을 주세요. 그래서 결국 사울 왕을 주었잖아요. 그런데 사울 왕을 얻은 그들이 어떻습니까? 이 골리앗 앞에 벌벌 무서워서 떨고 있지 않습니까? 십일 절에 아무도 골리앗 앞에 나가지 못하고 그냥 전열만 벌이고 있고 사십 일 동안 소리 지르는 그 골리앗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이 절로 들어가서 딱 누가 나와요? 이새의 아들 다윗이 등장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 성경에 단 한 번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에 합한 자다 라고 말씀해 주셨던 다윗. 다윗이 십이 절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사는 사람. 나의 삶의 모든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창과 칼과 단창을 의지하고 나온 다윗이 아니라, 골리앗이 아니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오는 다윗. 그 다윗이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으로 왕으로 삼고 사는 다윗. 그래서 지금 십일 절까지와 십이 절에서 이제 스토리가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어, 팔 절을 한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까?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보세요. 아니, 삼 미터가 넘고 자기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면 왜 한 사람만 부르겠어요? 다 나와라. 이래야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사울의 신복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사울님, 사울님, 사울왕이요, 사울왕이요. 이렇게 정말 인간의 왕을 원했던 너희들 그래 꼴 좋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왕을 구하더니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 신정 정치를 해야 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인간의 왕을 원하더니 꼴 좋다 이 소리를 지금 누가 하고 있어요? 블레셋의 골리앗이 하고 있어요. 너무 창피하지 않나요? 결국 우리 이 성경은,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나라이거든요. 그렇다면 성경의 내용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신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지금 우리는 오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모든 구속 사역을 다 이루어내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사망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 어떤 곳에서도 끊어낼 수 없는 그 십자가의 그 사랑, 구속의 그 사랑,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 자. 그래서 우리는 찬양하지 않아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내가 차, 손을 들어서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있잖아요. 골리앗이 아니라. 세상은 골리앗이에요. 내가 병이 왔습니까? 그러면 아, 내가 이 병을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이 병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죽음이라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또 사업을 하다가 망하면 아, 물질이라는 또 골리앗이 우리를 찾아오지 않아요? 또 자녀를 키우다가 자녀가 뭔가 어근, 우리의 뜻과 어긋나면 자녀라는 골리앗이 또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나요? 그래서 사 절에서 어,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세부적으로 골리앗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벌벌 떨고 있냐? 너희들이 바라보고 있는 게 뭐냐? 너희들이 주목하고 있는 게 뭐냐? 그런데 하나님은 십이 절에 얘들아 똑바로 봐라. 내가 왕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이렇게 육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거, 하나님 나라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우리가 골리앗과 같은 이 땅에서 보여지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으로 만나야 돼요. 말씀으로 만난 그 하나님과의 나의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나만이 알고 있었던 간증이 있어야 돼요. 비밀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그랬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영광이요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져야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다시 사십오 절을 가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계속해서 읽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다윗은 이렇게 골리앗에게 정확하게 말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긴가 민가 그런가 안 그런가 이렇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사단을 대적할 수가 없어요. 성경엔 그랬잖아요. 사단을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대적하지 못하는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안다면 정확하게 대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긴가민가 목사님이 그때 그렇게 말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우리는 대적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우리 여러분, 나오신 여러분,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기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제가 어, 파라과이 선교사로 이십 년 사역을 했어요. 그때 저는 파라과이 수도 아순시온에서 버스를 타고 여섯 시간을 가야 되는 엔카르나시온이라는 곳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저희가 살던 지역에서 저희 여러분들은 그냥 국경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 북한의 이 삼팔선을 생각하잖아요, 우리는. 그런데 그리고 저희는 나라는 삼면이 바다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살고 있던 파라과이 엔카르나시온이라고 하는 곳은 다리만 건너면 아르헨티나고 다리만 건너면 브라질이었어요. 그래서 전, 저는 그 저희가 살고 있던 국경은 아르헨티나 국경이었거든요. 그래서 다리만 건너면 바로 아르헨티나 포사다스라고 하는 지역이 있었어요. 그래서 국경만 넘으면 저희 교회를 올 수 있었기 때문에 그 포-, 아르헨티나, 어, 그 시민권을 가진 분들이 국경을 넘어서 포, 저기 저희 교회를 오는 것이 어, 부에노스보다 훨씬 가깝기 때문에 국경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그 새벽에 저희 교회를 나와서 새벽 기도를 하고 금요 기도를 하고 그랬어요. 거, 거기 있는 사람들은 부에노스, 아르헨티나 수도인 부에노스에서, 어, 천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죠, 거기는. 근데 저희, 어, 파라과이에서는 아주 다리만 건너면 되는 곳에 어느 부부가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부를 제가 이제 전도를 하게 되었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건 정말 하나님의 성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왔다 갔다만 했던 분이었는데, 저는 제가 그 파라과이에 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 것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을 심어야 되겠다. 이들에게 우리가 결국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건 말씀밖에 없기 때문에 일대일 말씀 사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 자기는 시간이 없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제가 국경을 넘어가겠습니다. 하고 제가 버스를 타고 그, 그러면 여권에 도장을 찍어야 돼요. 그러면 제 여권은 날마다 갱신을 해야 돼요. 도장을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 제 여권은. 그, 그랬는데 그 여권을 도장을 찍고 그 집에 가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처음에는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 사모님 오늘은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아, 부에노스에서 옷장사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물건이 와가지고 오늘은 제가 함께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날마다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집사님. 그러면 오늘은 가서 차만 마시고 올게요. 오늘은 공부하지 마요. 그리고 갔어요. 가고 또 그 다음에는 그럼 오늘은 어, 또 핑계를 댈 때 어떻게 해서라도 그날 시간을 제가 길들이기 위해서 갔어요. 아, 정말 귀찮잖아요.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그 시간을 기억하게 해서 그 접촉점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꼭 갔어요. 아마 그분은 제가 정말 정말 너무 싫었겠죠. 저 미워했겠죠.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가면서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세 번 만나 이러는데 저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달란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뜨겁게 안아주고 함께하면 그 성령이 이렇게 전달되는 그 특별한 은혜를 저에게 어, 중고등부 시절에 주신 거예요. 그래갖고 그분을 제가 뜨겁게 끌어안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방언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또 읽고 기도하고 공부하고 이러면서 그분이 이제 말씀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암송을 시작했어요. 무조건 외워야 된다. 저희 교회에서도 지금 하가다를 하고 있잖아요. 말씀을 내 입술에 붙여서 외워서 정말 이 가슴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분에게 그 암송을 시작시킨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 암송을 정말 이 암송 카드를 들고 다니면서 비행기를 탈 때나 버스를 탈 때나 날마다 달달달달달달 저보다 더 많은 암송 구절을 외우게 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이제 파라과이를 떠나서 한국에 들어온 지 육 년이 되었는데 지금 그분은 그, 음, 아직도 그 포사다에는 목회자도 없고 성도들이 마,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이민자들이 한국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고 또 나이가 많아서 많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시골 지역에 어, 포사다스라고 하는 그 시골 지역에 목회자가 교회도 없고 어, 어, 안 계세요, 현재는. 그런데 그분이 그래요.
그때 그 말씀이 없었다면 자기는 아마 정말 송장처럼 살았을 거라고, 여전히 정말 술도 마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돈이나 벌고 놀러나 다니고 여행이나 다니고 쾌락을 위해서 살았을 거라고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아마 지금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마귀를 대적할 수 있고, 마귀를 대적하면 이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칼도 필요 없었습니다. 창도 필요 없었습니다. 단창도 필요 없었습니다. 다윗이 날마다 사용하던 곰과 사자를 죽이던 그 물맷돌 하나여, 하나면 충분했던 거였습니다. 원수의 목을 밟아서 칼로 잘라서 정말 그 목을 들고 정말 승전가를 불렀던 그 다윗, 예수님께서 사단의 머리를 잘라서 정말 승전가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의 뒤에서, 예수님의 반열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우리를 다 덮어주신 은혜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정말 정체성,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이 이 세상이라고 하는 골리앗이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무겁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의 왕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대면하는 능력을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골리앗을 만났습니다. 살아가다가 우리가 다 같이 골리앗을 만났습니다. 내 주변에 암으로 고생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질병을 만난 골리앗을 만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건강으로 아버지 우리가 신체 연약함으로 또 골리앗을 만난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나의 정체성을 이 시간 회복할 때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 안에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우리 예수로광염교회 성도들, 또 지금도 대만에서 선교차 떠나신 목사님과 사랑하는 성도들, 또 영상으로 예배하고 있는 성도들, 있는 구석구석마다 세배, 세계 열방과 백성과 민족의 가슴 가슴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진리의 영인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춤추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와 진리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춤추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골리앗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떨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의 이름을 온전히 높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